안녕하세요, 깹입니다. 제가 드디어 컨베이어를 완성을 했습니다. 꽤 많은 시간이 지났는데요. 드디어 이제 완성은 되었고, 프로그램을 이제 짜서 테스트하면서 이것저것 중요한 내용들에 대해서 다뤄볼 거예요. 그 전에 오늘 전원이 들어갔으니까 간단하게 전원 올리는 방법, 전원 올릴 때 주의해야 되는 방법들, 그런 것들 내용 잠시 공유를 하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우선 테스터기 사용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볼게요. 우선 전원이 지금 off가 된 상태고요. 이렇게 하면 교류의 전압을 체크할 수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했을 때 디씨 전압을 체크할 수 있는 상태가 되고요. 이거는 저항을 체크할 수 있는 건데 추가 기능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면 쇼트 체크할 수 있는 기능으로 바뀌어요. 사실 같은 기능인데 저항이 극히 낮으면 쇼트라고 판단을 해서 소리가 나게 해주는 기능이에요. 굉장히 편합니다. 특정한 부분에 쇼트가 났는지 연결을 해서 굳이 이거를 보고선 저항이 몇 옴인지 판단을 하는 것이 아니라 찍어보면 소리가 나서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지금은 저항을 체크할 수 있는 상태고요. 저항을 체크했을 때 영 옴, 영 점 일 옴 이 정도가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소리가 나오게 하면 이렇게 쇼트가 났다고 소리가 나오는 상태고요. 저항을 체크하는 기능하고 같은데 소리가 나는 기능이 추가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류를 체크할 수 있는 기능이 있고요. 케이블에 후크를 걸어서 얼마의 전류가 흐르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제 모델 같은 경우는 교류 전원의 전류만 체크할 수 있는 테스터기인데요. 디씨 전압도 체크할 수 있는 테스터기가 있습니다. 가격이 조금 비싸더라고요. 우선 오늘은 에이씨 전압을 체크해서 입력 전압이 제대로 들어오고 있는지부터 체크를 하겠습니다. 지난번 만들어 두었던 멀티탭을 이용해서 컨베이어에 전원을 넣었고요. 입력단의 전압을 체크해 보면 지금 삼백삼십삼 볼트 정도가 나오고요. 전압이 제대로 들어오고 있으니 전원을 올리면 되겠는데, 올리기 전에 차단기의 출력 쪽 이 차 측에 쇼트가 있는지 없는지를 먼저 체크를 할게요.
저항은 지금 off가 되어 있고 소리가 나지 않네요. 쇼트가 안 나 있습니다. 그럼 전원을 올리고 그 다음 차단기에 전압이 지금 들어오고 있어요. 둘 다 정상적으로 들어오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출력단에도 지금 쇼트가 안 나 있는 걸로 나오고 있고요. 전원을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씨피, 컨트롤러에 들어가는 씨피를 올리기 위해서 출력 쪽에 쇼트를 체크를 했는데 정상적입니다. 전원을 올렸고요. 에스엠피에스에 전원이 들어오고 이십사 볼트가 이 컨트롤 판넬로 넘어가서 피엘씨까지 전원이 들어와 있는데요. 이게 피엘씨에서 지금은 이제 프로그램을 짜야 되기 때문에 테스트를 할 수 있는 것들이 별로 없어요. 제가 지금 테스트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짤 거고, 제가 피엘씨가 정상적으로 연결됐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기본적인 프로그램을 넣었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바로 런이 들어가 있는데, 원래 처음에는 피엘씨가 정상적이지 않아서 에러가 날 겁니다. 정상적이지 않다라고 하는 거는 PLC 카드들이 붙어 있는데 씨피유는 이 정보들을 모르고 있으니 에러가 발생합니다. 피엘씨를 처음 연결하게 되면 이런 설정들을 먼저 해줘야 돼요. 모션 카드를 달았고, 이더넷 카드를 달았고, 시리얼 카드를 달았고, 출력, 인풋 카드들을 달았어 라고 씨피유한테 알려줘야 됩니다. 이렇게 설정하는 것들은 제가 간단하게 또 영상을 공유를 할게요. 전원 올리는 거는 별로 내용이 없었죠. 이런 부분들은 제가 도면 그리는 컨텐츠를 지금 제작을 계획하고 있는데요. 요 컨트롤 박스, 파워 박스의 도면을 그리는 걸 오토캐드로 공유를 해보겠습니다. 점점 재밌는 컨텐츠를 만들고 싶어요. 근데 어쨌든 자동화 장비를 만든다는 게 이론적인 부분도 꽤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처음이라 딱딱한 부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프로그램을 들어가면서도 아마 딱딱한 부분들이 많을 겁니다. 하지만 그런 딱딱한 부분들은 최대한 짧게 하고 테스트하고 반복해서 컨베이어를 돌리는 걸 영상으로 남겨보겠습니다. 재밌고 유익한 부분들이 많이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